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clears throat> 볼스카야. 아나하기 아주 좋은 맵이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가겠습니다. 제가 다른, 아, 하초코님 안녕하세요. 힐러 하나 더 섞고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딜러는 파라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뭐 굳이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친구들이랑 있을 때 그걸 많이 당했어요. 친구가 하나 찍고 이제 아, KimYoongtul 자추다, 약간 이런 것도 있었고.
안녕. 거기 안녕. 내가 널 엄호할게, 파리. 그렇다면야 전 무서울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한조가 내린다님 어서오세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게 뭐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싶었는데 주사기야. 자, 여하튼 혹시 올 기습에 대비하여 모이시면 바로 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임무 확인.
오케이,
사, 삼, 이, 일.
고!
그 정도는 안
오케이. 걱정하지 마요. 뒤에 제 있습니다.
내가 치료해줄 테니.
정크랫 솔저 힐하고 있어요. 아이고, 괜찮아요. 제가 못 봤네요.
저격수야. 계속 움직여.
터렛 부술게요. 터렛 파괴.
고통을 통해 노는 것. 적 포탑을 파괴했다.
나이스. 이거 맞추고
궁극기가 준비됐다.
라인님 준비되셨어요?
치료했다.
갑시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다시 교전에 돌입.
나이스.
이 시간이
잘가.
내 눈에 띄지 마.
방 안에 하나, 방 안에 하나.
나 불붙었거든.
네, 하나 맞췄어요.
완료.
박경이 구해줄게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오 초 후에.
고맙군요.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어이구, 인간님 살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렇게 하지.
토르비욘 하나 더 있네요. 어이구.
엄살 부리지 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돌격해. 내가 치료해 줄 테니.
정글에 궁이에요. 어유요요. 위쪽에 솔저. 갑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건 빠가 말지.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아이고, 재웠는데 깨우셨네. <laughs>
아건 빠가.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빠지세요. 솔저가 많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
뒤에 저 있습니다, 경님.
알았다.
공격력 증가.
터렛이 어딨나요? 방벽 깨져요. 빠지세요.
피곤해 보이는데?
어딘가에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 젠장. 나이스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도움이 될.
부활 쿨 요즘 많이 떨어졌으니까 조심하세요.
잘 알겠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궁극기 충전 중이다. 왜?
궁, 상대 궁.
넌 강해졌다.
아이고, 잘못 썼다. 폭탄 뒤에.
치료해.
제가 왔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이를 썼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폭탄에 터졌어요. 뒤에 폭탄 제가 터트렸어야 되는데 못 맞췄다. 저경명주는 왜 이러니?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뒤는 나한테 맡겨.
오케이. 뭉쳐서 하되 다른 방향으로 전부 다 돌아가서 왼쪽 방향으로 돌아가도 되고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엄살 부리지 마.
옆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왼쪽이에요.
내가 봐주지. 네.
정크랫 다운. 아이고, 하초코님 못 살려서 죄송해요.
그렇게 하지.
잘 알겠습니다.
뒤쪽에 자리야 옵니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주력 실시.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이제 괜찮을 거야.
솔저. 왼쪽으로 들어오네요.
치료제 투여.
아, 이거 죽었다. 부활시키지 마세요. 저. 나이스. 하초코님도 다같이 뭉쳐서 들어가요. 옆쪽으로 들어가도. 저희 솔저 두 명만 잡으면 되거든요.
확인했다. 엄살 부리지 마. 이제 괜찮을 거야.
포탑 포탑 부술게요. 포탑 부쉈어요.
야, 적 포탑을 파괴했다.
포탑 부쉈어요.
적 포탑을 파괴했다.
아, 큰일났다. 폭탄 폭탄. 아이고.
모두 발사!
폭탄이 필요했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그 리퍼 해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솔저 먼저 잘라주시면 돼요.
돌격해 내가
뒤로 돌아가서.
궁극기가 준비됐다.
포화각 보면서 하초코님 저랑 같이 움직여요. 아까 포화각 좋았었는데 제가 궁을 못 줬어요. 멀리, 멀리 계셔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
이제 괜찮을
아이고. 힐을 했는데 힐 한 만큼 안 살아나네. 감사합니다.
약을 기절.
갈까요? 아이고. 가면 안 되겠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이고, 힐 해줬는데 죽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단 포탑 부쉈어요. 저 죽어서. 정크랫 밀고 그대로 거점 미세요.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최대한 버티세요. 나이스! 거점에 강 다 들어가세요. 이겼다.
승리.
나이스. 힐 사천밖에 못했네.
최고의 플레이.
저쪽 솔저가 되게 잘 뛰더라고요. 에이맥 수준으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진짜 솔저 두 명이 자리하여가지고 방벽이 너무 잘 깨져요. 거기에 또 상대는 그 토르비온도 있었어. 어, 라인하르트가 제일 힘들었겠죠 아마. 자, 다음 게임 넘어가 봅시다.